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변 경관을 즐길 수 있는 신상 테라스 카페와 화려한 봄꽃의 향연이 펼쳐지는 축제의 현장, 홍제천변 산책로 연희 숲속 쉼터를 소개합니다. 먼저 서울 최초의 수변 노천 카페, 카페 폭포를 살펴보겠습니다. 서울형 수변 감성도시 사업의 일환으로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일일에 정식 개장하였습니다. 약 이천삼백육십이 제곱미터 규모로 기존 구청 창고 부지와 낙후된 주차장 공간을 활용하여 문화와 감성이 흐르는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모두의 공간으로 운영하는 취지에 따라 카페에서 음료를 주문하지 않더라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카페 건물 사이에 테라스가 설치되었고 루프탑까지 있어서 어느 곳에서든 폭포와 안산을 시원스럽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음악을 들을 수 있는 뮤직카페에서는 음료 주문이 가능한데요. 음료 가격은 삼천 원부터 사천오백 원 사이입니다. 별관인 북카페에서는 홍제천을 바라보며 비치된 책을 읽을 수 있고 작품도 감상 가능합니다. 데크길 아래로 내려오면 폭포마당이 나오는데요. 폭포 가까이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연희 숲속 쉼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돌다리를 건너 약 백팔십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홍제천의 거울처럼 비치는 풍경과 강물에 목을 축이는 새들의 모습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연희 숲속 쉼터로 가는 길 초입에 물레방아가 맞이해주고 있는데요. 동화 같은 풍경과 경쾌한 물소리에 발걸음이 가벼워집니다. 계단을 따라 짧은 산행이 이어지는데요. 계단의 끝에 흐드러지게 핀 수양벚꽃과 허브원의 꽃들이 반겨줍니다. 허브원에 심겨진 튤립은 대부분 개화 전이었는데요. 사월 중순이면 봄바람에 떨어지는 벚꽃을 대신하는 꽃밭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안산 벚꽃길에는 수령 사십 년에서 오십 년 이상의 왕벚나무, 산벚나무, 수양벚나무, 다양한 벚나무 삼천 그루가 봄이 되면 연분홍 물결을 일으키며 산을 뒤덮는데요. 다양한 봄꽃이 한 곳에 어우러지는 이곳은 도심 속 무릉도원이 따로 없습니다. 연희 숲속 쉼터 중앙 허브원에는 수선화, 히아신스 등의 꽃들은 만개하였고 버베나, 비올라 등 봄을 대표하는 꽃들로 봄의 다채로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주변으로 벚꽃마당과 잔디마당이 있어서 시민들에게 휴식처를 제공합니다. 삼삼오오 자리를 펴고 앉아 여유로운 한때를 즐기며 봄을 만끽합니다.
풍경을 액자처럼 담아내는 포토존도 있습니다. 사월 일일부터 사월 구일까지 안산과 홍제천 일대에서 서대문 안산 봄빛 축제가 열리는데요. 서대문에서 시작해 봄이라는 주제로 수변 감성 콘서트, 설렘덩크 in 서대문 등의 이벤트가 진행되고 산책로를 따라 플리마켓과 체험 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월 일일, 이일 양일간 수변 감성 콘서트가 홍제천 수변 카페 테라스에서 열렸는데요. 클래식, 재즈, 퍼포먼스 등 다양한 뮤지션들의 열띤 공연으로 축제를 알리고 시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서대문구청 여자실업농구단이 지난 삼월 이십구일 창단하였는데요. 박찬숙 감독과 선수단 대표도 축제의 자리를 빛내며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서대문구청 제이 부설 주차장에는 세계 음식 푸드트럭이 맞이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세계 음식을 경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벚꽃 음악회, 공방, 플리마켓 등 축제 부스 운영이 남았으니 남은 축제 기간도 기대해주세요. 봄이 만발하는 사월, 문화와 감성이 흐르는 홍제천과 연희 숲속 쉼터로의 나들이 어떠실까요?